Oh, don't you dare look back, just keep your eyes on me. I said you're holding back. She said shut up and dance with me. This woman is my destiny.
오 분 차트.
Shut up and dance with me. We were victims of the night.
오븐에서 갓 구운 따끈따끈한 신곡들만을 소개하는 오 분 차트. 서양 수박부터 음악벌레와 요정까지 가리지 않고 모든 음악 차트들을 분석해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소개해드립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신곡을 만나러 출발해 볼까요? 오 분 차트.
Oh, don't you dare look back, just keep your eyes on me. I said you're holding back. She said shut up and dance with me.
Baby good night. 곧 노래 부르지. 널 생각할 때면 입술이 막 떨리지. 난 너와 나눈 글자
케이팝 스타로 많은 대중들의 귀를 사로잡았던 싱어송라이터 윤현상이 미니 앨범 Attitude로 찾아왔습니다. 새로운 장르적 시도보다는 본인의 색깔을 나타내는 데 더 집중했다고 하는데요. 지금 듣고 계신 타이틀곡 실루엣이라는 곡 역시 윤현상 특유의 나른하고 여유로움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뒤를 확인해봐. 그림 아님 숫자 뭐든 상관없지만 답장은 안 해도 나를 의식하지 계속 넌.
그룹 아이콘에서 첫 솔로로 데뷔한 바비. 팀에서 래퍼를 담당하던 만큼 힙합 장르의 템포를 선보이던 그가 이번에는 처음으로 경쾌한 리듬의 빠른 곡을 시도했는데요. 타이틀곡 사랑해를 통해 랩뿐만 아니라 노래까지 도전, 도전했습니다.
기대치가 높았었던 너와 이미 많이 지쳐버린 내가 다른 모습일까 서로를 조금만 더 이해하긴 했다면 yeah. 사랑을 노력한다는 건 이미 사랑이 아닌 걸. 설렘이 빠진 사-
올해 초 빌보드 수상으로 큰 화제를 모았던 방탄소년단의 신곡이 드디어 베일을 벗었습니다. 새 앨범 Love Yourself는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 진정한 사랑의 시작이라는 뜻과 함께 사랑의 다양한 모습들을 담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럼 지금 듣고 계신 타이틀곡 디엔에이 더 들어볼까요?
너에게 내민 내 손은 정해진 숙명. 걱정하지 마 love. 이 모든 건 우연이 아니니까 우리 완전 달라 baby. 운명을 찾아낸 둘이니까 우주가 생긴 그날부터 계속 무한의 세기를 넘어서 계속 우린 저생에도 아마 다음 생에도 영원히 함께니까. Oh, don't you dare look back, just keep your eyes on me. I said you're holding back. She said shut up and dance with me. This
이번 주 오 분 차트는 어쿠스틱 알앤비부터 팝까지 다양한 장르와 함께 저마다 뚜렷한 개성을 가진 곡들로 가득했는데요. 다음 주 오 분 차트는 어떤 음악들이 여러분들의 귀를 간지럽힐지 기대 많이 해주세요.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Help us to the bass and the fading light. Oh, we were bound to get together, bound to get together. She took my arm.
오 분 차트를 마칩니다. 이 시간 제작 기술 권혜리, 진행의 정은채였습니다.
Just keep your eyes on me. I said you're holding back. She said shut up and dance with me. This woman is my destiny. She said.